안녕하십니까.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 그동안에 바빠갖고 영상도 자주 못 올리고 오늘 4월 12일 날 시방 시간이 오후 한 6시쯤 됐어요. 그런데 여기 지방 날씨가 겨울이 다시 올라란가 참가 쌀쌀하네요. 전라남도 고흥지방에. 그리고 우리 여기는 해안가에 해안가인데도 바람이 상당히 싸늘하게 부르네요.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는 4도에서 5도 정도 그 사이 된 것 같아요. 근데 다른 그 강원 산간이라든가 서울 경기 쪽 이쪽에는 더 내려갔겠죠. 그런데 오늘 이 영상을 찍은 이 자리가 작년에 배추를 항암 배추로 절임 배추를 8,000포기 심었던 밭입니다. 이 밭이요. 근데 여기다가 그 감자를, 수미 감자를 싹트우기를 해가 삼강체가 싹트우기를 해가지고 여기다가 두 번째로 파종을 했던 밭인데요. 시방 여기 보면은 이 시기에 지금 제가 보면은 꽃이 지금 감자꽃이 하얗게 피어 있어야 될 시기인데 다른 지역하고는 차이가 납니다. 제 남도촌놈 이 살고 남도촌놈 재배하는 저희 밭을 기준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지금 꽃이 하얗게 피어갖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여러분 이렇게 떡 돌려보면 보이다시피 감자꽃이 안 보이죠? 감자꽃이 안 보일 겁니다. 이 안 보이는 이유가 저는 유튜브 영상을 올리면서 있는 그대로 뭐 더도 빼도 않고 덜 보태지도 않고 남의 것을 캡처하고 무슨 뭐 복사라고 이래갖고 빌려서 하는 것도 아니고 남도촌놈 신태수가 직접 농사 지면서 경험하고 실패하고 보완하고 했던 부분들을 그대로 올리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나이가 환갑이 한참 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영상을 편집할 줄도 몰라요. 잘못된 부분을 잘라내갖고 이어붙이고 못하고 거기다가 뭐 영상에다가 자막 글씨 올리고 그런 것도 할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여기 그 영상 올린 데 보시면은 있는 그대로예요. 찍은 그대로 올려놔도요. 뭐 고치고 어차고 할지도 모른 게로 그렇다고 누가 옆에서 해줄 사람도 없고. 그래서 지금 나도 꽃을 그냥 차에 다니다 보니까 한번 보여주려고 찾아다니는데 꽃이 안 보이네, 안 보여요. 감자꽃 솔직히 멋있거든요. 근데 여기 하나 있네.
이것이 감자꽃 핀 거예요, 이거요. 이거 꽃 피려고 이제 감자꽃이 맺었는데 이것이 손가락으로 이렇게 다치면 다 빠져버리면 돼요. 보시면 다 빠져버려요. 빠져버리죠. 이걸 흔들면은. 이거 감자꽃이 이렇게 쉽게 안 빠져요. 이런 데 다 빠져버렸고. 감자꽃이 이거 보세요. 여기도 시방 감자꽃이 맺혔던 자리거든, 이것이요. 그런데 바람에 이거 순이 흔들리고 그래갖고 싹 빠졌던 자리에요. 싹 빠져버렸어요. 지금 감자꽃이 지금 한차게 피어야 되는데 지금 감자꽃이 한 개가 안 보여요. 피어 있는 게. 감자꽃도 좀 구경시켜주고 여러분한테 할라 했더만은 없어, 없어. 다 빠져보고. 그런데 유튜브 영상 여기저기 보면은 감자꽃을 따줘야만이 알이 굵어지고 밑이 많이 들고 다수확이 된다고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저 역시도 그렇게 처음에 생각을 하고 감자꽃을 일일이 따기도 하고 아침 저녁으로 며칠씩 땄어요. 그래서 이제 그게 과연 신빙성이 있을까라고 기술센터에도 물어보니까 확실한 답을 안 주더만요. 그러니까 농업진흥청에도 말씀드렸더니 문의를 했더만은 확실하게 근거 있는 얘기는 아니라 그러고, 그래서 강원도 동해에서 왕산종묘라고 우리나라 전국에 그 면사무소나 이런 데 봄감자라든가 가을감자, 씨감자를 생산해서 전국에 아마 7, 80%를 장악하고 계시는 권혁기라는 그 감자의 명인이 계세요. 제가 그분 교육도 받고 그랬는데 그분한테도 예 보면은 특별하게 감자꽃을 안 딴다고 그 밑이 안 들고 다수확이 안 된다고 그런 법은 없답니다. 그래서 저는 그분한테 조언을 받아갖고 많이 이제 또 나름대로 실험도 하고 터득하고 하면서 저는 감자 농사를 하고 있는데요. 올해도 지금 2600평 정도 지금 파종을 해놨어요. 근데 지금 이게 저는 한꺼번에 다 하루 이틀 만에 다 한 게 아니고 한 10일 간격 이런 식으로 간격을 두고 1차, 2차, 3차, 4차 이렇게 거쳐서 파종을 하거든요. 그래야만이 수확을 꾸준하게 할 수 있지. 그렇지 않으면 그 뭐 예를 들어서 90일 감자 같으면은 90일이 돼갖고 이짝저짝으로 캐야 되는데 못 캐버리면은 감자 속에서 순이 나버려요. 그러면 맛도 떨어져 버리고 감자의 제맛이 안 난다고요. 그래서 한 10일 간격을 두고 감자 파종을 해가지고 순차적으로 차근차근 이제 캐고 있는데요. 일간 그 유튜브들 이런 데 사람들 보면은 뭐 그냥 자기들이 무슨 대단한 감자 박사나 된 것처럼, 나도 참 아는 것은 없는데 많이 노력을 하고 생각하고 실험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좋은 결과가 나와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겁니다. 근데 이게 지금 예정은 저는 이달 말쯤에 시방 20한 5일경부터 수확이 시장 들어갈 거예요.
수확을. 그런데 감자를 무슨 뭐 100, 뭐 5, 1000평, 2000평 심으면 나 이해가 가요. 그런데 감자 한 대여섯 두덕, 한 5m짜리 이런 거 다 대여섯 두덕 심어놓고 또 100평 정도 심어놓고 50평 정도 심어놓고 무슨 감자 밑이 뭘 어떻게 안 하면은 수확을 못 할 것처럼 막 하고 그러는데, 너무 그렇게 농민들한테 그렇게 저가지 마십시오. 제가 봐갖고는 제가 그 말 듣고 실험을 하고 뭐하고 해보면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십시오 말은 안 합니다. 대신 제가 확인을 해보고 확실한 근거 있는 것은 과감하게 이렇게 하십시오 하고 말씀드려요. 제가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감자 재배를 텃밭에 됐던 뭐 대농이 됐던 소농이 됐던 하신 분들한테 제 경험담을 남도촌놈이 경험하고 실험하고 또 재배에 한 번 두 번 아니고 보완을 해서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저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감자꽃이 지금 이 시기면은 감자꽃이 펴요. 제 밭에는 무조건 핍니다. 이게 지금 3월 한 중순쯤부터 지금 순이 나와 가지고 영상에 보시면 일부 이쪽 밭에가 지금 요쪽 요쪽으로 지금 요런 데는 감자 순이 달라요. 여러분 딱 보시면 순이 틀리죠? 적죠? 여기는 제가 어디 잠깐 거사하면서 그쪽에 뭐 하다가 거기는 그 엽면시비라든가 이런 미역액비, 다시마액비 이런 것을 못 했거든요. 냉이를 못 받게. 그런 처리를 못 했던 데가 냉이를 받아 싹 꼬실어졌던데요. 꼬실어져 버렸는데 지금 새순이 다 올랐고 원상복원이 다 됐습니다. 거의 냉이 안 받은 데하고 비슷해요. 그런데 저는 감자꽃이 피지 못하게 하는 이유를 일부러 따지 않고, 그리고 감자순이 크지 못하게, 감자순이 너무 무성해갖고 이 골이 없어져 볼 정도면은 감자 밑 별로 수확 안 나옵니다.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저는 감자순이 이렇게 많이 안 커요. 보면은 감자꽃이 이렇게 왔잖아요 지금. 예? 이거 보세요. 여기도 감자꽃이 왔네요. 여기 감자꽃이 다 왔잖아요. 그러면 이 뺨 한 뺨이 다 20cm예요 지금. 제가 거짓말 아니라 이 한 뺨입니다요. 땅에서. 얘가 땅 안에 비닐이잖아요. 비닐로. 그 비닐에서 딱 한 뺨이에요. 그럼 20cm 남성인들 저것이 보통 20cm, 25cm 밖에 안 돼요. 감자순이. 그러고 이 꽃 자체가 이렇게 와 있잖아요. 꽃이. 이러고 치면 다 빠져버려요. 손으로 대면은 싹 떨어져 버리잖아요. 감자꽃이 이렇게 안 떨어집니다. 쉽게. 그런데 만지면 다 떨어져 버리잖아요. 여기도 그러고요. 만지면 다 떨어져요. 감자꽃이. 다 떨어져 본 이유가 이걸 나는 뭐 특별하게 처방한 게 아니라 처방을 했어요. 이런 데 다 떨어졌고 지금 꽃이 피지 못하고, 피지를 못하게 이렇게 떨쳐버린 이유는 어떻게 한 거는 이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느 누구도 시도하지 않고 지금 유튜버라든가 이런 데 분들에서 가르쳐주지 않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자농사 소농이 됐든 조금 텃밭이 됐든 하신 분들 잘 들으세요.
황산가리를 20리터에 100cc, 100cc를 넣으십시오. 황산가리. 거의 분상도 있고 입상도 있고 그러는데 분상입니다. 입상은 땅에 뿌린 거고 물에 녹이는 것은 입상이에요. 아주 분상이에요. 입상은 땅에 한 거니까. 그리고 폴리인산이라고 있습니다. 수용성 폴리인산. 이것을 50에서 80cc, 20리터 기준입니다. 한 통에, 한 말에. 그렇게 해가지고 꽃이 필 무렵에 꽃이 몇 개씩 한두 개씩 맺어갖고 올라올 때 5일 간격 두 번만 엽면 시비 하십시오. 아침이 됐든 저녁이 됐든 엽면 시비 해주시면은 감자꽃이 피지를 못하고 여기 보시다시피 한 개가 안 펴요. 이제 물론 개 중에 그 인산이나 황산가리를 맞지 않은 것들은 피어요. 피는데 저는 지금 이거 세 번을 했습니다. 18L로 해갖고 5일 간격으로 세 번을 뿌려줬어요. 그러니까 지금 한 개가 없습니다, 꽃이. 그리고 이 순이, 감자 순이 도장이 안 되고 크질 않아요. 어떤 데 보면은 막 무성해 가지고 고랑이 없이 순하고 순하고 다 버리는데 그러면 별 수확 안 나옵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이제 나름대로 순이 굴 커야만이 수확이 많이 나온다 그럴 분도 계시겠지만은 저는 그렇게 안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감자순을 키우지 않고 이런 식으로 유지가 됩니다, 이제. 그래서 지금 꽃이 피 이 무렵에 한참 수분이 필요한데 수분 공급으로 지금 스프링클러를 해야 돼요, 사실은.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내일 모레 이번 주 금요일날 토요일날 이 무렵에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좀 상당히 온다 그래서 지금 관주를 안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꽃이 필 때 지금 윗지방이라든가 이런 데는 중부지방이나 이런 데 감자가 지금 순이 나왔을 겁니다. 감자가 순이 나왔을 건데 그 꽃이 필 때 이때는 수분 유지를 해줘야, 많이 60, 70% 수분 유지 해줘야 돼요. 그래야만이 감자가 밑이 크고 그때 꽃이 필 때부터 감자가 한 20일 간격, 20일 사이에 요 매실만 했던 게 엄지손가락 이만했던 게 주먹 때문에 해줘 버려요. 한 20일 사이에. 그러니까 꼭 기억하시고 그렇게 해주시고, 감자꽃을 따지 말고 아까 내가 말씀드렸죠. 이 물 20리터 기준해 가지고 황산가리 100cc, 그리고 폴리인산이라고 수용성 인산을 50에서 80cc 이렇게 엽면 시비로 5일 간격 두 번만 해주시면은 감자순도 안 크고 감자가 꽃이 맺었다가 피지를 못하고 싹 떨어져 버려요. 꽃을 일일이 안 따도. 그럼 꽃을 따야 되는 번거로움은 없습니다. 제가 자신합니다. 꼭 제 말씀을 한 대로 실행해 보십시오.
그리고 이제 이건 이 감자를 캐내고 나서 이번 내일 모레 한 20일경에 여기 하우스에다가 참깨를 트레이 모종 할 겁니다. 파종을 해갖고 그걸 갖다가 이제 5월 한 20일경에 감자 캐내고 나면 5월 바닥달에서 5월 20일경에 정식을 하면은 8월 초에 이 깨를 수확을 해요. 수확을 하고 8월 말경에 바닥달해서 배추가 이제 절임 배추, 항암 배추가 여러분들 식탁에 건강한 밥상이 될 수 있도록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1년에 저는 3모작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제가 영상 올려놓은 거 구독하셔갖고 보시면은 농사 짓는 데에 어느 누구도 사용하지 않는 방법, 또 다른 사람 100만원 들어갈 투자 비용을 20만원 30만원에 100만원 투자한 것보다 더 다수확할 수 있는 그런 방법, 그리고 더 좋고 안전한 먹거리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많이 올려놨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구독해서 유심히 한번 보세요. 오늘 또 즐거운 시간 되시고, 해가 이제 너무 해가 지금 넘어가네요. 저렇게죠. 해가 너무다 지금 산에 넘어가려고 그러잖아요. 그죠? 거의 산에 걸쳐 있어요 지금 해가. 그런데 저도 또 이제 다른 데 가서 또 한번 둘러봐야죠. 다른 데 그게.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유심히 보시고 감자 농사에 다수확 하시고 대풍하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농작물에 대한 것은 또 차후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도촌놈 신태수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건강한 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